성령의 열매 마지막 시간입니다. 주일 오후 예배 시간에 성령의 열매에 대해 하나씩 살펴오고 있었습니다. 성령의 뜻을 따르고 또 성령과 함께 행하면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기 위한 목적 때문이었습니다. 이것을 위해서는 바울도 권면하듯이 우리가 해결해야 할 문제가 있습니다. 육체의 일과 어둠의 일을 청산해야 하고 정욕과 탐욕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합니다. 본질상 타락한 우리의 본성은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과 또 십자가에 가까이 가려고 할 때마다 우리를 가지 못하도록 끌어당깁니다. 이 끌어당기는 힘이 어찌나 센지 우리는 늘 무너지고 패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칼빈에게 성령의 사역은 그리스도와 우리를 연합하게 하고 우리 안에 그리스도께서 내주하게 하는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어거스틴은 이 성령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갖게 한다 말합니다. 믿음 생활을 잘 하고 싶으시지요? 믿음 생활을 잘 하려면 내 의지와 노력 그리고 애씀과 열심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인간적인 노력은 아주 미미합니다. 성령의 역사와 도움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2장 10절에서도 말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우리를 십자가로 이끌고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도록 성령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성령과 함께 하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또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성령의 마지막 열매인 절제입니다. 절제는 지금까지 살펴보았던 다른 열매들과는 좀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이전의 열매들에서 발견되어졌던 하나님의 속성이 절제 안에서는 발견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오래 참음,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는 우리가 닮아야 할 하나님의 속성이지만 절제는 인간들인 우리에게만 필요하고 요구되어지는 덕목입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했던 육체의 일들은 통제하지 않음, 즉 절제하지 않아서 저지르게 되는 죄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육체의 일이 무엇인지 갈라디아서 5장 19절부터 21절까지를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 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어떤 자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게 되는지 확인하셨습니까? 바울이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는 이와 같은 육체의 일은 절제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짓는 죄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절제가 하나님과 관련이 없는 이유는, 하나님의 속성이 아닌 이유는 하나님은 절제하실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죄악의 경향성을 절제할 분이 아니시기 때문이죠. 요한일서 1장 5절에서도 말합니다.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두움이 조금도 조금도 없으시다. 절제는 하나님의 속성이 아닌 인간의 일입니다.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위해서 아름다운 에덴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에덴에 있는 모든 것을 임의대로 먹을 수 있었고 모든 일을 마음대로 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신적인 지위까지 선물하셨습니다. 하지만 아담과 하와가 임의대로 먹을 수 없었고 마음대로 할 수 없었던 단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무엇입니까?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입니다. 창세기 2장 17절도 함께 읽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담과 하와가 끝까지 이 명령을 잘 지켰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에 손을 댔고 먹기까지 했습니다. 하나님의 의도를 알지 못하는 자들은 반문합니다. 하나님이 애초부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만드시지 않았다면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 아니냐. 모든 것을 임의대로 먹으라고 하셨으면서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을 금하신 것은 일부러 아담과 하와를 시험하려고 하셨던 것 아니냐라고 반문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으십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이 나무는 아담과 하와를 시험하는 장치가 아니라 그들을 보호하는 안전장치입니다. 신적인 지위를 부여받은 그들이 모든 것을 마음대로 하고 마음대로 먹으면서 동산의 주인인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를 잊어버리고 자신들이 마치 주인인 양 착각하지 못하도록 그들을 절제시키는, 그들을 보호하는 안전장치였습니다.
동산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처럼 우리의 신앙에도 절제를 가르치고 절제를 배우게 하는 수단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주일과 11조입니다. 주일은 모든 시간에 주인이 나인 것처럼, 모든 시간들이 나를 위해 존재하는 것처럼 착각하며 정욕과 탐욕을 향해 폭주하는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 앞에서 멈추게 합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나이라고 여기는 타락한 본성의 힘을 통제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일은 단순히 하던 일을 쉬는 날이 아닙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하는 시간입니다. 내가 창조된 목적, 내가 살아가야 하는 목적을 선명하게 하는 시간이 이 주일입니다. 그러니 주일을 지킴은 선택이 아니라 의무입니다. 11조도 같은 맥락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열심히 애쓰고 힘쓰고 노력해서 번 돈이니 내 것이고 내 마음대로 사용한다고 해서 물론 누가 뭐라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믿는 자들의 생각은 달라야겠죠. 그리스도인은 달라야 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지 않으면, 그분의 것을 내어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것도 받을 수 없고 누릴 수 없음을 인정하면서 나에게 있는 모든 것이 전부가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면서 일부를 거룩하게 구별해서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것이 11조입니다. 복을 받기 위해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주일은 내 시간에 대한 절제라고 한다면 11조는 내가 가진 것에 대한 절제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하나님의 속성이 아닌 절제, 우리의 덕목인 이 절제를 성령의 열매에 포함시킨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것은 계속해서 우리가 확인해 오고 있는 것처럼 성령의 능력 때문입니다. 전적으로 타락했고 전적으로 무능하고 전적으로 무력한 우리는 죄악으로 치우치는 본성을 이길 수 없습니다. 늘 정욕과 탐욕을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십자가 반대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이 죄악으로 치우치는 본성을 십자가로 향하지 못하도록 거스리는 모든 힘을 제어하고 통제하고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을 주십니다. 우리가 절대 죄를 짓지 않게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죄가 우리를 다스리지 않도록 성령께 우리 자신을 위탁하게 하고 내어줌을 의미합니다.
성령께서 우리가 계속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하고 그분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삶을 살게 합니다. 바울은 죄와 육신 그리고 마귀의 강력한 힘을 알았기에 그것들의 노예가 되지 않으려면 더 강력한 힘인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웨슬리는 자신을 성찰하지도 않고 부정하지도 않고 절제하지도 않는 사람은 참된 신자도 아니고 진정으로 기도하는 사람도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절제하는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 봉사와 헌신을 할 때도 이 절제는 필요합니다. 내 생각대로 하고 싶더라도, 내 경험대로 하고 싶더라도, 내 마음대로 하고 싶더라도 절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절제해야 합니다. 절제는 믿음의 성숙함의 증거입니다. 절제는 그리스도께 나를 맞추는 결단입니다. 그러니 절제하는 사람들이 있는 곳에는 분쟁과 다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절제가 있는 곳에는 하나 됨이라고 하는 꽃이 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절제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저희 교회는 절제하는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공이휴기여라고 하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절제야말로 성공의 기본 요소임을 교훈하는 사자성어인데요. 노나라에 청렴한 것으로 소문났던 공이휴라고 하는 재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가 평소에 생선을 너무나 좋아했는데 사람들이 생선을 선물로 바치려고 찾아왔지만 모두 다 거절하고 받질 않았습니다. 스승의 행동을 이해할 수 없었던 제자들이 공이휴에게 왜 스승님 선물로 주는 그 생선을 받지 않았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제자들의 질문에 스승인 공이휴가 대답하기를 내가 생선을 좋아하기 때문에 받지 않은 것이다. 생선을 받으면 요구에 의해 법을 왜곡할 일이 생기게 된다. 결국 재상의 자리도 그만두게 되면 나중에 생선을 영영 먹기 힘들게 된다. 지금 생선을 받지 않아야 명성과 자리를 지킬 수 있다. 오랫동안 생선을 먹을 수 있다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절제의 힘과 또 절제의 지혜를 잘 가르쳐 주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성서에서도 절제를 지도자의 중요한 덕목이라 말했는데요. 디도서 1장 7절과 8절도 함께 읽어볼까요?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죄악으로 치우치려고 하는 마음을 통제하지 못하고 자신의 말과 행동을 통제하지 못하는 자에게 어떻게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안에서 거룩한 권위와 권한을 행사할 지위를 맡길 수가 있겠습니까? 사막의 교부들은 깊은 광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 그들의 삶은 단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루 한 끼 식사만 했고 불필요한 소유들을 모두 다 없앴고 밤잠까지도 줄였습니다. 이와 같은 단순한 삶이 그들로 하여금 더 깊은 영성의 단계 안으로 진입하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그들의 목적은 오로지 한 가지였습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었습니다. 절제된 이 삶은 죄악으로 치우치려는 본성과의 싸움에서 또 마귀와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해서 하나님과 참된 올바른 진정한 관계를 맺게 했습니다. 탐욕이 홍수와 같이 넘쳐나는 이 시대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절제의 영성입니다. 고린도전서 9장 24절과 25절도 함께 읽어볼까요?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이 절제하지 않고 성령을 따르지 않고 성령에 따라 행하는 삶의 방식을 따라 살지 않는다면 결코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고 단언했습니다. 여러분의 삶 안에 절제해야 할 영역들이 있으신가요? 절제해야 함에도 여러분의 의지와 노력으로 되지 않는 영역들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이 시간 성령의 도우심을 간청하십시오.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십시오. 이 한 주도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의 기도가 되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길이 되기를 빕니다. 아멘.